지금 이 순간 늘 앞으로 다른 무대에서도 절대로 잊지 않겠습니다. 좀 할 말이 있었어요. 근데 다행히도 음악을 끊어주셨네요. <laughs> 음.
아, 말을 해요.
죄송합니다, 댄버스. 소중했어요. 네, 유유. 네, 작년 칠월에 오디 뮤지컬 컴퍼니에 처음 방문했습니다. 그때 음, 대표님과 약속 아닌 약속을 했어요. 그냥 인사치레로 나눈 얘기였는데 그 약속을 제가 지켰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음, 대표님께서 판단해 주시고 어, 지금 여기 뒤에 저를 위해서 그리고 같이 하는 배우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그리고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이 뒤에 있는 분들입니다. 이분들께 절대 그 고마움을 잊지 않을 거고요. 그리고 지금 그리고 그 전에도 오신 관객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지킬 앤 하이드는 여기서 팔월 말까지 하고요. 또 구월, 시월 지방 돈키, 돈키호테처럼 유랑 합니다.
그때도 혹시 오실 수 있으시면 오셔서 응원해 주시고, 우선 팔월 말까지 여기 남아있는 분들에게 더 큰, 더 힘찬 박수와 응원을 부탁드릴게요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